초경량 실내화, 역대급 미끄럼방지 배드민턴화. 실내 스포츠의 새로운 동반자가 탄생했습니다. 발에 맞지 않는 불편한 신발 운동 중 무거운 신발로 인한 피로를 더는 참기 어려우셨나요? 이제 걱정 마세요. 혁신적인 남성 배드민턴 신발이 그 불편함을 해결해드립니다. 발 크기에 맞춘 다양한 사이즈로 맞춤형 경험을 제공하고 경량 디자인으로 어떤 실내 스포츠에서도 가뿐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한 켤레로 배드민턴, 탁구, 테니스 등 최고의 퍼포먼스를 경험하세요. 발에 꼭 맞는 신발로 편안함을 만끽해보세요. 지금 바로 당신의 스포츠 경험을 새롭게 정의해보세요. 하나로 끝내는 올인원 스포츠 신발. 다양한 스포츠를 즐기면서 적합한 운동화를 찾기 힘드셨나요? 이제 성별 구분 없이 모든 스포츠에 필요한 신발이 준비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남녀공용 배드민턴 운동화는 배드민턴, 테니스, 피클, 볼배구 등 다양한 스포츠에 알맞게 설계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남녀 모두에게 적합하며 여러 활동을 단 하나의 신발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운동화는 발을 편안하게 지지하고 뛰어난 통기성을 제공하여 운동 중 발의 피로를 줄이고 장시간 착용에도 불편함이 없어 다양하게 스포츠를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남녀공용 운동화로 모든 스포츠를 마음껏 누리세요. 스피드를 더한 가벼움. 실내 스포츠에 적합한 신발을 찾지 못해 발이 무겁고 발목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입니다. 새로운 남성용 배드민턴 전문 신발은 경량 설계로 발의 가벼움을 선사하며 발목까지 감싸는 디자인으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배드민턴, 탁구, 배구 등 다양한 실내 스포츠에 완벽히 어울리며 기존 신발의 무거운 느낌을 해소합니다. 발 길이에 맞는 사이즈 선택으로 최고의 착용감을 보장합니다. 이제 무거운 신발은 잊고 가벼운 스니커즈로 스피드를 체험하세요.